드릴베이비 드릴 붙이면 밀어붙이면 금호석유에 좋은 영향 올까요? 금호석유 자체가 하는 일이 뭔가를 생각을 해보면은 의미가 있나 없나에 대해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뭐 스터디에서는 이미 그 강의로 비용을 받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는데, 트럼프가 유가를 아무리 낮춘다고 하더라도, 그래, 트럼프가 유가를 낮춘다라는 기본 관점에서 가봅시다. 트럼프가 유가를 낮춥니다. 유가를 낮추면은 석유화학이 올라갈까요? 이런 질문을 하신 거잖아. 그러면은 요 전제 자체가 사실상 잘못된 거죠. 왜냐면은 석유화학 자체가 유가가 고유가일 때 마진율이 더 높아요. 정제 마진이. 이거 자체가 잘못된 거야. 그리고 지금 정제 마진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지. 사실상 유가가 낮아지면은 우리나라 석유화학은 오히려 더 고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얘들이 살아남는 방법은 고부가 가치로 넘어가는 수밖에 없고, 지금 요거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하고 있는 게 S-오일, 그나마 고부가 가치를 생산하고 있는 게 LG화학, 요 정도입니다. 지금 롯데케미칼이 답이 없는 게 롯데케미칼 자체에서 고부가 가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중국에서 엄청나게 다 따라왔기 때문에, 오펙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오펙은 아무런 힘도 없어요. 오펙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펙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유가 낮추기 위해서가 아니지 유가 올리기 위해서 감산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사우디라는 A국이라고 칩시다. A국이 원래는 100조 정도의 예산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유가를 갖다 올리기 위해서 감산을 함으로 인해서 얘들이 들어오는 수입 금액이 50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매년 마이너스 50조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오펙에 있는 A, B, C, D, E 국가들이 모두 다 겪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얘들이 이거를 갖다가 이행을 하는 척하면서 이행하지 않는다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가 유가로 딜을 하잖아요. 유가? 딜을 하면은 얘들은 이제 오펙 소멸입니다. 오펙 소멸이 정답이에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오펙이 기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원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얘들이 힘을 가지고 있었어. 근데 지금 전 세계 1위 오일 수출국이 미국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미국 내에서 원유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셰일가스랑. 그래서 얘들이 아무리 까불어봤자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갖다가 막았던 게 바이든이 친환경 한다 그러니까 캐낼 수 있는 오일을 안 캐내서 그런 거죠. 바이든이 친환경을 안 하고 이제 트럼프는 야 대놓고 이제 기후 정책 이딴 건 난 모르겠고 Great America MAGA 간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쟤는 모르는구나. 그럼 우리도 얼쑤 하면서 뭐 이제 그냥 다 같이 파는 거야. 사우디는 조만간 러시아랑 다 같이 그냥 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 말씀드렸잖아요. 러시아가 미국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 요게 러시아가 만약에 유가를 마지막으로 팔 수 있는 마지노선이 60달러라고 치면은 미국이 야 내 말 안 듣고 종전 안 해? 이러면은 너 50에서 40 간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거기다가 플러스 니들 대러 제재, 거기다가 자산 동결, 버텨봐?
이렇게 가잖아. 그러니까 얘들이 형님, 트럼프 형님 우리 친하잖아요. 푸틴이 와가지고 트럼프 형님 뭐 시키는 대로 하십시오. 우리 젤렌스키 스키 새끼랑 이제 무조건 종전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트럼프가 장사꾼이다 보니까 요 사이에서 이득을 다 챙기는 겁니다. 그러실 수 있어요, 모니터님. 많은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지하는 것도 아니고 모니터님께서 전문가가 아니니까 당연히 모르는 게 맞습니다. 모르는 게 맞아요. 아는 게 이상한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동안은 우리나라에서 석유화학에 대해서 투자를 하거나 2차전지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자살골 2만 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뭐 좋은 질문들이 많네요. 좋은 질문들이 많습니다.